형원은 조각상님. 아, 크크크크크 왜 이렇게 박박 웃겨? 이분은 신세대네요. 박박 알아요?
뭐
짜짜 박박 알아요?
대박 대박.
오, 짜짜 짜짜?
짜짜?
짜짜 웃기다.
짜증?
짜짜 배고프지 않냐?
짜증 짜증?
아, 짜짜 배고프지 않냐? 배고프지 않냐?
짜짜? 조금 조금
짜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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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박이네.
조금 대박이네.
진짜 진짜
아 진짜
왜 그래요 아저씨?
진짜.
에? 여러분 몰라요? 다 이 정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clears throat>
부장님이 신세대 언어 잘한다고 하는 것 같대.
무슨 그런 댓글 없잖아요. 신고 좀 돼요? <laughs> 장난이고. 유행하는 V 해주세요. 하나 둘 셋. 잘하죠 저희. 척하면 척이에요.
오 아파.
약간 몸이 약간 이런 느낌이네.
여기.
몇 번 했냐고 이거? 총 3번 반?